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바울은 자신이 걷고 있는 사명에 대하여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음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더 곤고하고 힘든 어려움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일에 확신을 불어 넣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 바울의 마음에 예수님께 대한 확실한 믿음을 품지 못한 사람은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안에 예수님이 함께 거하고 있음을 안 사람이나 이런 말을 하고 이런 말을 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이란 제목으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믿음으로 취하게 될 기쁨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처음부터 바울과 함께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모직상을 하던 루디아가 바울의 설교를 듣고서 자신의 집을 숙소로 내어주면서부터 시작되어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들에게 말한 것입니다. 바울과 같이 있을 때와 같이 떨어져 있는 지금에도 변함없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모두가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말을 빌어보면 빌립보 교인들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교인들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힘에 의하여 결행하고 소원까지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했습니다. 악의적인 마음으로 불평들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로 교회 안에서 서로 간의 불평과 싸움 없이 일들을 하라는 것입니다.
분열들을 일으키는 일들의 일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이 말한 것은 빌립보 교인들로 하여금 흠이 없고 순전한 사람으로 보여 모두에게 책망을 듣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세상에 드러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빛들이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본적인 상식과 행동에서 벗어나 남을 거스리고 언짢게 하는 일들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이 교인들에게 말하면서 자신의 어떤 점을 드러내 보이고 있나요? 빌립보 교인들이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에 드러내주면 바울 자신이 달려온 것이 헛되지 않을 뿐만 아니고 또한 수고도 헛되지 않게 되면 물론이고 그리스도의 날, 즉 재림 때에 가서는 자기 자신이 자랑할 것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믿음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재림 때 취하게 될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에 입증으로 바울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자신이 희생물이 되어 올려진다고 해도 바울은 기뻐하고 교인들의 무리와 함께 하는 것을 기뻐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행하는 모든 희생적인 일에 자신은 순교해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기쁘게 여기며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 또한 믿음으로 취하게 될 기쁨의 큰 일, 즉 구원에 대한 믿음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바울이 그 확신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생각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처지로 봐서는 기뻐할 일이 아닌데 옥중에 있잖아요. 옥살이하고 있잖아요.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 바울의 처지로는 기뻐할 일이 아니에요.
뭐 때문일까요? 예수님 마음에 있잖아요. 자기 안에 있는 그 구원을 이루는 그 길을 지금 열심히 달려왔잖아요. 그 상태에 지금 바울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뻐하는 거죠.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 기뻐하고 있듯이 빌립보 교인들도 기뻐하라는 말입니다. 자신이 다 하고 있잖아요. 그 상황 속에 기뻐하라고 그러면은 뭔가 이유가 있잖아요. 자기가 겪지 않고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고 지금 바울이 자기 실제로 지금 처지의 환경을 지금 겪으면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바울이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즉 구원 있듯이 빌립보 교인들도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 즉 구원으로 슬퍼하지 말자, 좌절하지 말자. 도리어 너희는 기쁨으로 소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소망. 두 번째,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입니다. 바울이 옥중 생활 중에서도 기쁨으로 자신의 사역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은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바울이 옥중에서도 믿음에 대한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으로 어려운 상황과 곤란에 처한 빌립보 교인들에게 믿음의 사수를 권하고 있는 거예요. 지켜라. 내가 너희와 함께 했던 것처럼 지금 지켜라. 이것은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이 장차 되어질 것이고 취하게 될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심판하려기보다는 하나님의 아들로 하여금 세상을 구원하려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런가요? 세상을 또다시 정죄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세상은 벌써 정죄되어 인류는 죄 가운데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정죄할 필요 없잖아요. 지금 죄 가운데 놓여져 있는 사람. 그럼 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을까?
잘 생각해요. 그래서 세상은 의인이 없다라고 선언되어 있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구원받을 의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정죄할 게 뭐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상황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류가 받아들이고 믿어야 됩니다. 왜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도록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게 법이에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취하게 될 큰일, 즉 구원을 받도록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인류에 거하는 모든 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고서는 구원을 취할 수도, 그 기쁨을 얻을 수도 누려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은 어떤 점을 믿음으로 취해야 되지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고백으로 베드로는 복되고 복이 있다라는 칭찬을 듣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인류가 해야 하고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서 제물이 되는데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의 역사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인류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되는데 극심한 고통을 받고 갖은 조소와 조롱과 비웃음을 받아가게 됩니다. 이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의 배교적인 행위로 인하여 예수님은 결박당하고 심한 고문을 받게 됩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취하게 될 구원을 모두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겪으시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 위에 오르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어떻게 됐나요? 돌아가셨습니다. 누구 때문에? 인류 때문에. 인류가 십자가 사건을 믿고 나와야 취하게 될 구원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을 체험하게 되고 느끼게 됩니다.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이기에 믿지 않고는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이외에는 구원을 얻을 만한 자를 세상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도행전 4장 12절에 지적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음을 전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믿음으로 취하게 될 구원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취하게 될 신앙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내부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었지만 극한 상황으로 나아가지 않았던 것은 바울의 권면이었습니다. 이는 빌립보 교인들의 신앙생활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뒷받침이 되어주지 않았다면 더 난처한 상황으로 빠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의 권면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부적인 분열과 율법주의 사상을 경계해 나아가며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로 이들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림으로 인류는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정죄의 죄 묶음에서 풀릴 수 있는 은혜를 인류에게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인류가 믿는 신앙으로 취하게 될 구원이 됩니다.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림으로 인하여 인류에게 주어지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인가요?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빌립보 교인들에게 기뻐하도록 권하고 전했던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의 권면으로 말미암아 신앙이 바로잡혀갔고 세워져 가게 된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의 구원에 이르는 신앙생활로 저들은 나아간 것입니다. 인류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사건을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다가오고 그 길로 지금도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신앙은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며 그분이 보내주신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게 되니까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이 믿음으로 우리는 지금에 이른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일, 즉 구원을 모두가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어제나 오늘도 앞으로도 믿음으로 내가 서 있고 그리고 기뻐할 이 일들이 또한 기뻐할 구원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어제와 같이 변함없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있을 때와 같이 지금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에 이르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제의 믿음과 같이 오늘도 복종하며 두려움 가운데 믿음이 있어야 기뻐하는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흠이 없고 순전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흠이 없고 순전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흠이 없고 순전한 믿음, 즉 세상에 책망받은 일을 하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기뻐하는 구원에 모두가 도달하게 됩니다. 셋째로 생명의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 자신의 다름질이나 수고도 헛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야 우리의 믿음으로 기뻐하는 구원에 이르는 큰 일, 바로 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뻐하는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어제와 같이 변함없는 흠이 없는 순전함으로 책망을 받지 않도록 생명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이 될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오늘도 지켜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의 환경과 상황에 좌지우지되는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 즉 구원에 어떤 도움이 될지 우리 모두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주변의 여러 가지 일로 내가 좌지우지 돼봐요. 내가 주여 주여 끝나나요? 내 행동이 바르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냐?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저 사람이 저러지? 왜 저 사람이 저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지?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답이 나와요. 움직이지 않을 때는 문제가 뭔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잖아요. 하나님이 가르쳐줘요. 오늘도 그러잖아요. 내 안에서 누가 역사해요? 하나님이 역사해요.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이 소망을 두고 나를 끌어가는 거예요. 행하게 하는 거예요. 바울이 몰랐으면 이런 얘기 안 해요. 그걸 알아야 돼. 그걸. 저분이 왜 그러지? 왜 움직이지 않지? 그걸 알아야 돼. 그걸 알아야 돼.
바로 우리가 정말 고민들을 해봐야 합니다. 구원에 어떤 도움이 될지, 그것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고민을 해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은 이를 구원에 대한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바울은 자신과 함께한 신앙생활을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망, 그리고 원망과 시기가 없도록 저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온전하고 거룩하신 신앙이 그들이 갖고 그런 신앙이 되도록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세상의 빛으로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헛되지 않게 하고 재림 때에 다 자랑하기 위한 그런 교인들이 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저 사람 나빠요 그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아니고, 저 사람 훌륭해요. 내가 그로 인하여 희망을 얻고 소망을 얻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가서 바울이 자랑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 어떻고 이 사람 어떻고 이 사람 어떻고 이분 어떻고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 그것을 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가 추구하는. 이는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로 세상의 빛이 되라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헛되지 않게 하고 재림 때에 가서 자랑하고 싶은 거지. 이 믿음으로 바울이 기뻐하듯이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그와 같이 기뻐하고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제와 같이 오늘도 믿음으로 기뻐해야 할 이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그 무엇도 바꿔놓을 수 있나요? 바꿀 수 없어요. 우리의 상황이 바뀌어도 변해도 변함이 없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인 것입니다. 내가 오늘 죽어도 바뀌지 않는 얘기죠. 이 신앙생활. 그것은 믿음입니다. 왜냐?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즉 구원에 이르기 때문에. 이래서 바뀌지 않는 거예요. 주변은 나를 미쳤다고 그러겠죠. 아니, 미친 게 아니고 정상이에요. 정상이기 때문에 세상에 맞춰가지 않는 거예요. 이 믿음은 그 무엇도 달라질 수 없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에 대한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기뻐하는 큰 일로, 구원에 이르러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